오늘의 먹방은 이겁니다. 네, 볶음밥하고 이제 함박스테이크를 준비했고요. 함박스테이크는 오리지널하고 치즈, 요 앞에 게 치즈고요. 그리고 이거 대독장김치 또 같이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이 포도는 입가심으로 잘 먹겠습니다. 목말라서 콜라부터 한 잔 마시고 할게요. 제가 오늘은 고상하게 한번 포크와 칼을 이용해서 먹어보겠습니다.
아, 이 얼음 때문에 먹기가 힘드네. 엄청 새콤 달콤하네요. 되게 맛있어요. 씨가 없어요, 이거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